동남아시아 지역의 아마존이라고 불리는 Sea, 뭐 하는 회사일까요? 2019년도 가장 많이 다운로드 받은 게임인 프리파이어를 만든 Sea, 돈은 많이 벌고 있을까요? 다른 이커머스 서비스와 Sea의 서비스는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Sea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Sea는 3개의 회사를 소유하고 있는 지주회사입니다. 그중 하나인 Garena는 게임 개발 및 게임 퍼블리싱을 진행하고 있죠. Shopee는 동남아 지역에서 이커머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SeaMoney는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대체적으로 Sea는 동남아시아 지역과 남아메리카 지역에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Garena는 게임 개발 및 게임 퍼블리싱에 집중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모바일 및 PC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죠. 타기업의 게임을 대신 퍼블리싱을 진행하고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체로 해외에서 흥행한 게임을 동남아 지역에 진출할 때 Garena를 이용하고 있죠. 즉 해외 진출을 노리고 있는 게임 개발사들에게 현지화 작업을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e스포츠도 주최를 하고 있어 타 게임 개발사 입장에서 Garena를 이용하는 게 편해 보입니다. 현재 Garena가 서비스 중인 게임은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 콜 오브 듀티 모바일 등입니다. Garena는 게임 제작 역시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모바일 게임인 프리파이어를 제작했었죠. Garena는 게임 운영을 하며 얻은 게이머들의 데이터를 활용하여 게임을 제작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유저들 접속을 유지시킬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신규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지 등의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Garena 입장에서는 이미 플랫폼을 구축해 두었으며 타 기업의 게임들도 Garena의 플랫폼을 이용하기에 데이터 마이닝을 하기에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많을수록 Garena의 신작 게임 성공률은 올라가겠죠. 매출 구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인게임 결제를 통하여 매출을 올리고 있죠. 한국 게임들처럼 플레이는 무료로 하게 해주고 게임 안에서 가상 아이템 또는 서비스를 판매하는 형식입니다. 캐릭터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거나 자신의 캐릭터를 치장해주는 아이템을 판매하고 있죠. 두 번째는 licensing 매출입니다. Sea가 분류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Garena가 대신 게임을 운영을 해주고 발생하는 매출의 일부를 가져간다고 합니다. Garena가 개최하고 있는 e스포츠 이벤트는 꽤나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해한 바로는 Garena는 게임 제작사로서의 역할보다 게임 플랫폼의 느낌이 더 강하거든요. 분명 기업 입장에서는 e스포츠 이벤트는 비용입니다. 거대한 이벤트를 기획해야 하고 장소 대관, 인력 등 나가는 돈이 한두 푼이 아니죠. 다만 e스포츠 이벤트는 마케팅 및 고객 관리 기능을 동시에 해냅니다. e스포츠 이벤트를 개최할 경우 언론 및 인터넷에 해당 게임 및 기업을 언급하는 횟수가 늘어납니다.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는 것이죠. 더불어 기존 고객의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미 즐기고 있는 게임이 오프라인에서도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유저들은 만족감을 느끼거든요. 결정적으로 이러한 Garena의 모습을 보고 다른 글로벌 게임사들은 더 많은 게임들을 Garena에게 출시를 맡길 것입니다. 선순환 고리 구조를 가진 것이죠. 두 번째 사업은 Shopee 이커머스 사업입니다. 현재 Shopee가 서비스하는 지역에서는 매출로 가장 큰 이커머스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동남아시아, 타이완에서 쇼핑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애플리케이션들 중 다운로드 횟수가 가장 높았다고 하죠. Shopee는 마켓플레이스 형태의 사업입니다. 셀러가 Shopee의 플랫폼을 이용하여 물건을 판매하고 있죠. 우리나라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불어 fulfillment, 재고관리, 고객 관리 도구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발생합니다. 결제를 처리될 때 매출의 일부를 Shopee가 가져가죠. 더불어 셀러들이 자신의 상점을 노출시키고 싶을 경우 광고를 집행할 수 있다 합니다. 광고 모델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상당히 흥미롭게 보이는 점이죠. 재고관리와 같은 부가 서비스들에서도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 합니다. 가장 흥미롭게 본 점은 gamification과 소셜이라는 전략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인터넷 쇼핑몰들은 포인트 제도를 이용하여 로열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Shopee 역시 코인이라고 불리는 포인트가 있죠. 기본적으로 물건을 결제 또는 친구를 초대함으로써 획득할 수 있다 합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Shopee에 내장되어 있는 게임을 플레이함으로써 코인을 획득할 수 있다 합니다. 게임을 즐기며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 시스템이죠. 유저가 Shopee 앱을 더 많이 사용하도록 유도할 수 있으며 포인트를 약간씩 줌으로써 소비 심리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몇몇 앱에서 본 기능 같은데 Shopee의 게임은 어떻게 다를지 궁금해지는군요. 더불어 Shopee는 SNS처럼 피드가 있습니다. 자신이 구독한 셀러들이 SNS처럼 물건을 홍보 또는 일상 공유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것이죠. Instagram과 UI가 매우 비슷해 보이며 셀러들 입장에서는 고객 관리가 매우 편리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셀러들이 물건을 세일해서 팔고 싶을 경우 고객에게 전달이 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Shopee의 플랫폼을 이용하면 적어도 그럴 리는 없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SeaMoney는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e-wallet, payment, credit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결제 수익 및 이자 수익이 발생한다 합니다. 소액 대출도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스퀘어나 페이팔의 느낌이 물씬 나는 서비스입니다. 이제 재무도 살펴봐야겠죠. 매출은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1년 만에 무려 2배 이상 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적자폭이 매년 커지고 있습니다. 손실 규모가 상당히 커서 좀 더 자세히 찾아보았습니다. 이커머스 부분을 보니 매출이 매출 원가보다 낮았습니다. 즉 이커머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Shopee는 돈을 잃는 것이죠. 최근 급격한 확장을 위한 것은 이해가 되나 불안해 보입니다. 더불어 영업 및 마케팅 비용이 굉장히 큽니다. 홍보하는 데에 재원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되죠. 부채를 보면 자본 대비 비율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CB를 총 1.3 billion 달러 규모로 발행하여 자금을 조달했죠. 다른 특이한 구조는 이연 수익이 많다는 점입니다. 회계상 인게임 아이템이 팔리자마자 매출로 잡히는 것이 아닌 인게임 아이템이 환불이 안 될 때 매출로 기입이 된다 합니다. 따라서 Sea의 부채의 큰 덩어리는 미래에 받을 돈인 것이죠. 아직 배당 및 자사주 매입은 없습니다. Sea에 대하여 리서치를 하며 시너지 효과를 굉장히 극대화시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임 및 이커머스는 거래의 횟수가 많은 업종입니다. 즉, 타기업의 결제 솔루션을 이용할 경우 비용이 상당히 많이 차지할 것이 사실 당연하죠. Sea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하여 SeaMoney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게임에서 배운 지식 및 데이터를 이커머스에도 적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미니게임에 지금까지 축적한 데이터를 활용하여 고객이 Shopee 앱을 사용하는 시간을 늘릴 수 있죠. 게임사 입장에서 게임을 만들면 게임으로 어떻게 수익화를 연결시킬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수익화 요소가 많을수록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게임이 불편해지니 유저 활성도와 수익화 요소는 주로 역상관 관계를 가지죠. 하지만 Sea가 신경 써야 하는 요소는 유저가 앱에 머무르는 시간 하나뿐이니 게임 개발에 비하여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Sea는 쇼핑형 SNS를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쇼핑몰을 운영하며 마케팅 채널로 SNS를 이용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최근 SNS 트렌드를 살펴보면 쇼핑으로 이으려 하고 있습니다. Facebook, Instagram 둘 다 쇼핑을 추가했고 핀터레스트 역시 쇼핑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 Shopee는 거꾸로 commerce 부분을 구축하고 SNS로 천천히 넘어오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우리가 심심할 때 방문하는 애플리케이션이 Facebook이나 Instagram이 아닌 Shopee로 만들려는 것이 아닐까요? 이제 마무리하며 제 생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Sea가 가진 가장 어려운 과제는 이커머스 사업의 성공 여부 같습니다. 매출 원가가 매출보다 클 정도로 본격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으며 수익화로 이어지지 못할 경우 무너지기 너무 쉬운 구조거든요. 물론 현재 게임 부분에서 현금을 잘 창출하고 있어 괜찮아 보이나 게임 사업 역시나 불안합니다. 프리파이어 이후 흥행작은 없었거든요. 이후에는 게임 개발사로서의 발전이 아닌 퍼블리싱을 주로 해주는 형태로 꾸준하게 가려는 것일까요? 이제 가격 분석을 통하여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겠습니다. Sea는 가격이 매우 가파르게 오르고 있으며 저는 현재로서 살 이유는 딱히 없다고 봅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올랐으며 리스크 대비 보상이 너무 적기 때문이죠. 만약 매수를 한다면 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한 106불 아래에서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비중 역시 적자를 보고 있으며 적자 폭이 커지고 있는 기업이기에 3% 이상은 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Sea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빠른 시일 내에 흑자 전환을 하여 건강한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투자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다뤄보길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 탭으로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투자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어보셨나요? 더 많은 투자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